자, 이번 문제는 보기 5개 중에서 인수분해가 올바르게 된 것 고르라는 얘기입니다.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인수분해 공식을 제대로 숙지하고 있고 혹은 이제 그 공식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의 답 먼저 말씀드릴게요. 3번이 답입니다. 3번만 올바르게 되어 있고 1, 2, 4, 5번은 올바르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왜 올바른 이제 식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 1번은 1번 가지고 해결할 수 있어요. 공식 그대로 쓰는 거예요. 이건 공식 잘못 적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올바른 공식이에요. 그래서 1번은 잘못된 겁니다. 아시겠죠? 이게 올바른 공식이에요. 두 번째도 이게 올바른 공식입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a의 세제곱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은 a 마이너스 곱하기 a의 제곱 더하기 2a 플러스 4. 요게 올바른 공식이에요. 그래서 1번, 2번은 잘못된 겁니다. 아시겠죠? 자, 1번, 2번에 대해서는 요게 올바른 공식이라는 거 잘 눈으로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3번, 4번은 이렇게 제곱의 차 형태의 인수분해는 합과 차의 곱의 형태로 바뀔 수 있다. 요거 이용할 겁니다. 이용하기 위해서 3번과 4번, 우리 이제 특히 4번에 대해서는 이걸 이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식을 한 번 더 사용을 해봐야 되겠죠? 자, 5번에 대해서는 요걸 쓸 거예요. 여러분들 5번이 아마 어려우실 겁니다. 이 공식을 바로 써먹을 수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야 되는데 5번은 여러분들 쉽게 한 번에 찾아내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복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눈여겨봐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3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은 a 플러스 b 이 녀석이니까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의 제곱이니까 이것은 요 공식 그대로 사용을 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b 플러스 마이너스 c 더하기 a 플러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되기 때문에 자, a 플러스 2b 마이너스 c 곱하기 a 플러스 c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3번은 올바른 공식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자, 4번은 잘못된 건데 어떤 녀석이 올바른 우리가 인수분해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을 이렇게 한번 볼게요. 4번을 식을 한번 좌변으로 우리가 쓰고 시작을 하면 y의 제곱 플러스 2y 마이너스 1이죠. 자, 이 녀석 x의 제곱 마이너스로 묶어놓으면 y의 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녀석은 x의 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x 제곱 제곱 차니까 둘의 합과 둘의 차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마이너스 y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거는 우리가 이 부분 부호가 잘못됐으니까 그렇죠? 이거는 4번은 잘못된 우리가 인수분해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5번 한번 보겠습니다. 5번의 좌변을 어떻게 쓸 거냐면 5번의 좌변을 제가 이렇게 한번 쓰겠습니다.
2x의 세제곱, 그렇죠? 더하기 3y의 세제곱 더하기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2x 곱하기 3y 곱하기 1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좌변, 이 좌변, 요 녀석과 요 녀석 우리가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이거는 2, 3, 6에 3 곱하기 마이너스 18. 그렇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좌변이 요 형태라는 거는 요 공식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저 공식을 쓰려면 이게 A, B, C가 되는 거니까 맞춰서 우리가 써주기만 하면 되는 거겠죠. 2x 더하기 3y 더하기 1에다가 뭘 곱하냐면 요 녀석 각각 곱해야 되겠죠. 4x의 제곱 더하기 9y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1이고 마이너스 ab니까 마이너스 ab니까 마이너스 6xy 마이너스 bc니까 마이너스 bc는 요거죠. 3y 마이너스 c에 있는 요 녀석이니까 마이너스 2x. 이게 올바르게 된 인수분해인데 여러분들 쭉 보시면 알겠지만 이 부분 부호가 잘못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도 잘못된 인수분해라는 거. 여러분들 좌변이 이런 형태가 된다는 거 아마 한눈에 알아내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 이제 반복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좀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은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문제의 답은 3번입니다.